크리스마스와 새해가 다가오면서 택배업체와 우체국은 한국으로 선물을 보내는 한인들로 바쁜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국으로 선물을 보내기 위해서는 언제까지 보내야 하는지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인타운의 한 택배업체, 오전 시간부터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. 한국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려는 사람들 때문입니다.
한국에 있는 제 지인한테 건강식품 몇 개를 좀 보냈습니다. 여기서 좋다고 하는 거 크리스마스 선물 겸 해서 몇 개 좀 담아서 보냈습니다.
며느리한테 손자들 선물하라고 캐시로 <laughs> 보낼 겁니다.
미국에서 한국으로 택배를 보내면 3일 정도가 소요되는데 지금은 연말이기 때문에 주말을 제외하고 5일을 잡아야 한다고 합니다. 이에 따라 한국에 선물을 보낼 때 크리스마스 전날 도착하게 하기 위해서는 다음 주 17일 이전에 보내야 한다고 권고되고 있습니다.
뭐 12월 달에 들어서는 평소보다도 한 50% 이상은 더 많이 온 것 같아요. 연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량이 많아서 한 이틀 정도 더 늦어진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연말이 가까울수록 더 물량이 많아지니까.
일반 우체국의 경우 일반 소포는 이미 늦었고 Priority Mail의 경우 10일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 10일까지 보내야 크리스마스 전날 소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한인타운의 한 우체국에 따르면 한국에 선물을 보낼 때 선물 가치를 작성하는 부분에서 가격을 작게 썼다 적발돼 벌금 폭탄을 맞는 경우가 생기고 있다고 말하고 정직하게 세관 신고를 작성해야 한다고 합니다.
어느 정도 가격에 사셨는지 그걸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금액을 너무 이렇게 낮게 쓰시면은 세관에서도 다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하셔서.
한국으로 선물을 보낼 때 가치가 $200 이상은 과세 부과 대상으로 분류되고 한국으로 보내는 물품 가운데 육류, 호두 같은 일부 견과류, 그리고 녹용 등은 반입을 금지하는 품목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. LA18 Prime News 이삼현입니다.